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어제도 많이 덥던데요. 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60장 예전 찬송 67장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내 영혼의 주 예수여 60장 찬양드립니다. 영혼의 햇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못 잊어 고요히 주를 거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합니다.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5년 6월 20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3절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3절.
봉독에 올립니다. 누가복음 22장 14절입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 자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제정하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그걸 유월절 만찬을 가지고 성만찬을 만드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월절을 예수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개념으로 바꿔놨다는 거예요. 유월절이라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중요한 절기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들 조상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데 대한 감사와 또 자신들의 조상들이 고난받았던 것을 다시 기억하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민족 정체성, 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기초부터 다시 다져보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근데 그 유월절의 개념을 예수님이 완전히 뒤바꿔 놓으셨어요. 성만찬으로 바꿔버렸다고요. 지금 우리 유월절 지키지 않잖아요. 지금 뭐 어떤 예전에 보니까 양 잡아가지고 운동장에서 양 잡아갖고 막 제사 드리고 하는 사람이 있던데 <laughs> 저는 그게 동의할 수도 없고 조금 시대착오적 얘기가 아닌가. 예수님이 그거 없애려고 다 죽고 본인이 직접 유월절 양이 되셨는데 지금 양 잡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만찬과 성만찬을 똑같은 개념을 두셨다는 것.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삶이, 사역이 결국 인간의 구원을 위한 삶 아니었겠습니까? 유월절도 인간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날이었단 말이에요. 같은 관점에서 이 성만찬, 유월절 만찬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난 뒤에도 예수님을 계속 기억하고 예수님의 구원의 사랑을 기억하고 능력을 기억하고 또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에 굳게 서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눈에 보이고 또 직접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도구를 주신 겁니다. 여러분, 성만찬은 뭐 비록 목사가 집례를 하지만 모두가 같이 하잖아요. 모든 성도가 세례만 받으면 다 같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설교의 개념과 전혀 다르게 모든 성도들이 함께 동참할 수 있다는 데서 너무나 중요한 신앙과 구원의 눈에 보이는 실천과 교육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만찬은 유월절 만찬이 과거의 구원을 기념했듯이 앞으로 있을 영원한 구원, 그걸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이루어 천국을 생각하면서 하는 것. 유월절 생각의 개념에 의해서 주어진 성만찬을 한다는 거죠. 앞으로 천국가 있을 영원한 걸 생각하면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에다가 어떤 의미를 두셨느냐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고난받기 전까지는 제자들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기를 원하셨다. 이것도 없이 그냥 유월절 만찬도 하지 않고 죽기를 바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하느님 나라에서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구원을 완성하기까지는 다시는 먹지 않겠다. 사실은 뭐 다시 먹을 시간도 없었습니다만. 예수님께서 고난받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말씀은 이 지상적 유월절이, 눈에 보이는 유월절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질 때, 즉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구원이 우리 모든 성도들, 제자들에게 완성될 때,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때 그 구원이 궁극적으로 완성될 그 유월절, 영광의 유월절, 천국에서 유월절, 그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성만찬을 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실과 또 궁극적으로 그 구원이 완성될 것을, 미래에 언젠가 완성될 것을 늘 떠올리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잔과 떡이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는가 먼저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유월절 만찬이 벌어지면 시작부터 끝까지 네 잔의 포도주 잔을 마시게 되어 있습니다. 더 많이 마셔도 안 되고 적게 마셔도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하나가 이제 의미가 있는데, 이 잔을 나누는 건 교제의 표시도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신 정말 죽음이 넘어갔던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넘어간 것이 이 포도주 잔이 그 피의 상징이다. 이렇게 마셨단 말이에요. 근데 식사 후에 예수님께서 잔을 돌리시면서 예수님의 수난과 그 영광에 동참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떡을 주시면, 빵을 주시면서, 떡으로 되어 있습니다. 빵이죠, 빵. 빵을 나누시면서 이건 내 몸이다. 그리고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건 제가 성만찬 할 때마다 말씀드린 내용입니다만, 예수님께서 제정한 것이고 예수님께서 이걸 행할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다 인식을 꼭 갖고 참여하셔야 됩니다. 떡을 떼어서 나누는 건 유월절 잔치에서 비롯됐거든요. 유월절 같이 잔치를 하면 가장이 빵을, 누룩 뜯지 않은 빵을 이제 떼어서 나눠줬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이 나눔을 통해서 이 빵을 나누는 뜯어지는 것이 예수님의 살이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죽으셨다. 그걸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또 포도주를 나누셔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것은 너희를 위한 새 언약의 내 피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피로 세우신 새 언약, 구원에 대한 새 언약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유월절 의식 이런 거 안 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우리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새로운 언약이 주어졌다. 그 새 언약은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것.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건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의 교제를 하는 겁니다. 만찬하는 게 교제지 않습니까? 교제. 성만찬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이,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을 기억하고 우리 삶 속에 주님을 모셔드리고 영원히 천국을 향하여 구원을 향하여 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기 위해서 성만찬을 만드셨다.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고난과 환난이 많습니까? 뭐 옛날 제자들 뿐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위로의 사랑으로, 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깨달음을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다시 되새기고 믿음으로 또 승리할 수 있도록 그걸 위해서 이거 성만찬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귀한 주님의 사랑인가, 그걸 기억하고 성만찬의 의식을 기억하고 성만찬에 함께 참여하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성만찬을 베푼 유월절 만찬의 시기가 정확히 언젠가? 자, 성만찬은 유월절 바로 전날 이루어졌습니다. 유월절 바로 전날. 사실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전날 이 성만찬 하시고 저녁에 가셔서 기도하시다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다가 체포돼 가지고 밤새 재판 받으시고 그 다음날 아침 9시에 십자가 달리시고 오후 3시에 죽으시고 6시부터 유월절 시작됐단 말이에요. 유월절 바로 전날입니다. 그렇게 죽음으로써 굉장히 상징적인 표현이 있는데, 유월절에는 어린 양이 반드시 죽는데 예수님이 바로 그 어린 양이다. 모든 일을 위한 유월절의 어린 양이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양 잡을 필요 없죠. 예수님이 죽으셔서 양이 되는데 뭐 다른 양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 죄를 대신해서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어린 양으로 죽으셨다. 그걸 지금 새 언약으로 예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그게 성만찬의 개념 아니겠습니까? 근데 21절 보십시오. 이 거룩한 성만찬 자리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성만찬이 만약에 언제 어디서 열린다는 걸 미리 알았다면 가룟 유다가 고발해가지고 여기 예수님 잡으라고 난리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예수님이 성만찬 이렇게 제정도 못하고 밥 먹다 끌려나갔을 거라고요. 아마 예수님 그걸 미리 알으셨는지 누구도 모르도록 갑자기 이렇게 자리를 정하셨잖아요. 가룟 유다가 고발하러 갈 시간을 안 줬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성만찬이 가진 이게 소중한 구원의 감격, 기쁨, 소망, 사랑을 말씀하시는데, 그러나 그럼 앞에 다 부정되지 않습니까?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지금 성만찬한 이 거룩한 자리에 나를 배반하고 팔아먹을 제자가 있다는 거예요. 참 심각한 얘기 아닙니까? 왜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들 듣는 데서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감히 예수님의 뭐 의도를 어떻게 다 감히 알겠습니까만, 어쨌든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이유는 이 가룟 유다라 하여금 마지막까지, 이게 이제 주는 예수님이 준 마지막 기회죠. 그래도 회개하기를, 그래도 그가 마음을 돌이키기를, 회개할 기회를 주셨다. 또 하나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이렇게 비참하게 죽고 나면 이 나머지 일 사역들은 제자들이 해야 되는데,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 죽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없으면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게 되셨는가? 아, 그때 예수님 성만찬 때 무슨 말씀하셨는가? 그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이 아니라 나중을 위해서, 제자들의 교육을 위해서 다 알게 하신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보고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네 영혼이 떨어지지 않도록, 사단에게 네 영혼이 빼앗기지 않도록 내가 너를 기도했다. 너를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너 나 팔아먹을 악한 생각하고 있거나 따로 불러가지고 얘기하든지 네 마음속에 지금 사탄이 들어가 있거나 왜 그런 말씀 안 하시고 그냥 뒀을까요? 그 요한복음에 네 갈 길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이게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지금 호세아를 지금 주일에 예배하고 있는데 호세아에 나온 하나님의 마음이죠. 내 백성이고 내 자녀였는데 이제 내 백성이 아니란 거예요. 내 백성이 아니라는 선언이죠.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이제 더 이상 도저히 방법이 없다, 완전히 사단의 종이 됐구나 이렇게 포기하셨는지 아니면 마지막까지도 그를 붙잡고 계셨는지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보이셨던 그 의미, 그 의도를 가룟 유다에게는 하지 않으셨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돌아온 주일을 설교할 건데 로암미, 너 내 백성이 아니다. 로루하마, 더 이상 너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는다. 그럼 우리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가룟 유다가 바로 하나님의 로루하마였고 로암미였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 은혜를 받지 못하는 자이고 하나님 백성, 하나님 자식이 아닌 거죠 지금. 우리가 그런 존재가 안 되도록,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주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은, 아, 이걸 보고 깨달아야 되는 거야. 내가 이런 존재가 되면 안 되는구나. 만약에 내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짓고 있는데도 주님께서 내한테 와가지고 죄를 지적하지도 않고 가만히 내버려둬 가지고 네 갈 길을 가라 이래버리면 우리 죽는 거 아닙니까? 육신이 죽는 게 아니라 영혼이 죽는다. 영혼이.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지금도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는 건 복 중의 복이다. 그걸 꼭 기억하시고 가룟 유다의 길을 가는 분들이 한 분도 없도록 정말 회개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주를 바로 섬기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점에서 중요한 점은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의 구원계획, 인류를 위한 구원계획, 아담으로부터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창세로부터, 아니 창세 전부터 계획하신 하나님 계획의 한 부분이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수님 십자가 죽으신 게 아니고, 예수님 십자가 죽기 싫은데 억지로 죽으신 것이 아니고 창세 전에 이미 계획된 것이었다. 인류 구원을 위한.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이 가룟 유다 같은 자기 욕망과 욕심의 탐욕에 이끌려서 끝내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저주받는 존재가 되지 말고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사랑과 오늘 주님이 가르친 이 귀한 성만찬의 의도를 알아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들어서 있는 복된 하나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제정해 주신 이 성만찬의 의미를 다시 생각합니다. 이 성만찬을 제정하신 주님의 의도, 주님께서 직접 어린 양이 되시고 모든 인간의 죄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 죄를 도말하시기 위하여 이렇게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한 믿음으로 주를 바로 섬기고 또 주님께서 가룟 유다에 대해 가르치셨던 그 교훈을 가슴에 새기고 참된 회개와 자기 반성을 통해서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성만찬을 행할 때마다 이 주님의 가르침의 의도를 잘 깨달아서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는 거룩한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또 오늘 마지막 마무리하는 VBS 위에, 또 지금도 고통과 고난당하는 모든 성도들 힘겨운 상황 위에, 세계 도처에 벌어지고 있는 전쟁의 공포 위에, 주의 평화를 간절히 간구하는 모든 민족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저녁에도 성경공부도 있고 내일 토요일 교회에서 예배드리며 함께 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